어, 잠깐만. 야, 이거 보니까 좀 심각하다. 지금 이게 여- 여기로 가야겠네. 여울목으로 가야겠네. 가다가 적군 만나는 거 아니겠지? 로스로리엔 아니고 로한. 로한이랑 한판 뜸. 로한이 지금 보면은 거의 무슨 이 색깔도 초록색이라 갖고 총나라임, 유비임. 지금 <laughs> 여기가 시작부터 압도적이었거든요. 이게 한국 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만든 동맹인데요. 일 점 칠백, 그러니까 일 점 칠 밀리언 밑에가 이제 지금 상대가 안 되죠. 두 배 이상이야. 이팔십육에서 해보던 이 등이 두 배 이상이야. 얘네가 겁나 세. 반지 원정대. 여기가 거의 네임드들이 거의 몰려있고, 아, 저는 한 건죠. 장각, 장각 멸망, 멸망 직전. <laughs> 몇 섭이냐고? 저는 육오사, 아, 육오칠이에요. 육오칠. 육오칠 서버고, 세력은 룬이고요. 저 그래도 자랑하려고 했는데, 아무튼 저 육십만 원도 안 되게 투자했는데, 저 마술사왕 벌써 보이십니까? 이 정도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거 그 그림자의 역습인가? 그거 한정팩이 나왔잖아. 마술사왕 지금 하나 뽑고, 불멸자 칠천이백육십 이것도 조만간 나옵니다. 마술사왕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 친구. 아우로, 사우론이 짱 아니냐? 나는 마술사왕이 좋아, 좋아 보이는데? 사우론은 나중에 한번 따져봅시다. 음, 그 차이 없는 게 그래서 과금을 더 안 하게 돼. 그러니까 차이가 갑자기 훅 올라가죠. 이게 이제 그 존경 수치가 삼이 되면은 이게 이 스킬이 해금돼가지고 이게 좋거든요. 이걸 뚫어줘야 또 더 격차가 나는데 그 이전까지는 정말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과금을 <laughs> 좀 안 하게 됩니다. 어차피 해도 안 나올 거. 정말 잘 안 나오니까 과금을 별로 안 하게 돼요. 근데 오히려 나 육십만 원밖에 안 썼는데 벌써 이렇게 뽑았다고. 생각보다 잘 나와. 보기에는 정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잘 나와서 저는 정말 만족. 더 쓰고 싶어요. 이번에 그래서 이벤트로 이게 나왔더라고. 여러분 그거 아시죠? 내가 영웅을 뽑으면은, 영웅을 뽑으면은 이런 거 선물팩 나오는 거. 그리고 구백 개 한정으로 이만 오천 원짜리 나오더라고. 나 이거 그래서 살라고. 자, 지금 전쟁 상황이, 전쟁 상황이 오늘 아까 여섯 시에 여기를 먹혔습니다. 원래 저희 거였거든요. 원래 오전에 한번 이, 이 사람들이 시도를 했다가 내구도로 한 이십 퍼센트 남겨뒀더라고. 그래서 아, 포기하나 싶었는데 갑자기 확 밀려왔어요. 진짜 갑자기 확 왔어. 요새 막 쌓이고. 대처를 못했죠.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그렇게 막 룬 세력이 제일 약합니다. 저희 세력이. 얘네보다, 얘네 중에서 제일 약해요. 저희가 좀 유저가 많이 없다 보니까 참여를 많이 안 하고, 그래서 이 에레보르 쪽이랑도 이제 좀 분쟁이 있었거든요. 초반에. 여기, 어, 대치하고 있었죠. 저희가 요새 병력이. 서로가 막 이제 대치를 해야 되니까 여기도 병력이 빠지고 아래쪽에도 병력이 빠지다 보니까 협공을 당한 거예요, 사실. 제가 답답해가지고 외교를 했습니다. 이 맹주님도 좀 가만히 <laughs> 계셔가지고 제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협공 당하면 이거 사람들 다 죽겠다 싶어갖고 답답해서 제가 뛰었습니다. 답답해서 어, 맹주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잘 이야기 통하더라고. 이쪽 그 아라, 에러보르님이랑 어, 얘기를 해가지고 어, 저희 휴전 협정하고 서로 어, 건들지 않는 걸로. 이게 이제 토지 먹기 게임이다 보니까 토지 먹다 보면 이게 은근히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막 걸리는 데가 있어. 이런 라인이. 어? 우리 쪽 땅인 것 같기도 하고 상대 쪽 땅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막 분쟁이 생기다 보니까 좀 치열해질 뻔 했는데 제가 서희의 외교 같은 느낌으로 잘 풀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로한이 지금 너무 앞잡, 어, 강하다. 로한이 지금 너무 강력하게. 원래 여기 이렇게 세 개 돼 있잖아. 어? 이렇게 세 개 돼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진출을 했고요. 여기도 갔고요. 여기도 갔습니다. 좀 무서워요. 무섭게 치고 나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협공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당하고 여기서도 당하고 두, 가, 두 가지에서 협공 당하고 좀 그런 느낌인데 로한이 좀 무혈 입성이라고 해야 되죠. 원래 이런 애들한테도 견제를 받아야 되는데 지들끼리 싸워. 파란색 빨간색 싸우고 저희도 이쪽 싸울 뻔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강으로 구분된 곳도 있어요. 보시면은 확대를 해보면은 저희가 막 항구 이런 데 있죠. 여울목이거든. 여울목에서 대치를 하죠. 저희가 이렇게 대치를 하는 곳도 있는데 잘 보면은 위쪽이 대치가 안 되는 곳도 있어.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살짝 보면 이런 저희, 저희 쪽이 이 맹이 보면은 넘어가 있죠. 룬 지방이죠. 살짝 올라가면은 이 평지라 갖고 크레넨 계곡 넘어갑니다. 파란색 앙그마르냐고? 여기? 여긴 에레보르. 여기는 뭐였더라? 음. 린돈, 린돈. 아, 여기? 어, 여긴 곤도르. 곤도르. 색깔이 비슷한 게 많죠. 여긴 모르도르.
조금 위험한 상황입니다. 룬이 아무래도 너무 센데 저희는 순위를 보면은 맹, 동맹 생산량을 딱 보면은 십사 등이에요. 십사 등. 십사 등에다가 이 등 맹이 일본 맹이거든? 이십일 등. 두 개 합쳐도 어? 삼분의 일도 안 됩니다. 삼분의 일 되려나? 아무튼 겁나 약세야 지금. 이걸 그래도 풀어나가 봐야지 한번. 일본인들이랑 계속 얘기하고 있어. 이게 번역이 잘 되더라. 귀여워. 최선을 다하자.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간다. 버텨줘. 이랬더니 감사합니다. 이러고 재밌어요. 귀여워요. 일본인들. 번역이 잘 되더라고. 중국의 맹주씨 상자를 이쪽으로 받을 수 있다면 맹주 양보하여 포차 주세요. 어, 중국에도 있나봐 사람이. 함께하지 않겠습니까? 준하야테. 일본인들이 지금 중일 연합을 하나, 하려나봐. 좀 덩치를 키우려나봐. 우리 한국인이 룬에서 제일 세긴 한데 앙그마르 개같이 멸망했네. 앙그마르는 어딨죠? 앙그마르는 어디야? 아니, 반지의 제왕을 잘 몰라갖고. 앙그마르 여기. 앙그마르는 여긴데? 그나마 큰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희가 제일 멸망이에요. 룬이 지금, 룬이 원래는 요거 세 개를 갖고 있었거든요. 네, 갖고 있던 걸 잃었어. 그래서 굉장히 지금 큽니다. 커요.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당장 빨리 여울목에 집결을 해주세요. 우리, 어? 우리 분들. 빨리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벌써 요새 막 지어지기 시작했어. 이거 잠깐만. 이걸 지우고, 이 로한은요, 기병이 강세한 국가예요. 기병 국가예요. 기병 국가. 창병 위주로 좀 저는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카물이랑 마술사 왕으로 이 군, 삼 군을 꾸렸습니다. 일단은 자, 카물은 정종이 이게 좀 되나? 자, 일단 장창병을 좀 버려놓고 이렇게 할 거거든. 연금술사를 좀 핵심으로 둘 거야. 어, 얘, 얘를 회피를 주고, 그다음에 대적이랑 둘이 그 화염 데미지를 카물로 인해서 극대화시키려고. 근데 제가 마술사왕은 그게 안 돼 있죠. 사말이 아니라서 얘는 이제 이거를 좀 중점적으로 할 겁니다. 그리고 이름 뭐였지? 광전사였나? 광전사가 좋은 것 같더라고. 저는 이렇게 가고, 아, 전략판 바빠요? 어쩔 수 없지. 원래 시즌 원은 좀 쉬는 기간인 것 같아요. 저도 좀 대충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그렇게 막 미안해할 필요 없어요. 괜찮습니다. 이게 두 개가 주력이야, 나한테는. 그리고 창병 주력. 좋아요. 이렇게 모집을 하고. 미리미리 요새를 좀 많이 만들어놔야 돼요. 이 게임은 이 요새가 없으면은 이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놨죠. 전진할 수 있게 요새를 쫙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거리가 멀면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러츠 한번 가볼까? 어, 예, 맞아, 맞아, 맞아. 요새 짓고 삼국지처럼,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아마 근데 여울목은 되려나? 이, 이 삼국지 해보셨으면 좀 더 설명이 쉽겠네. 이게 지금 제가 이거는 진군이고 이건 이동이잖아. 이동이면 아마 배치가 된다는 소리 같은데. 한번 해볼게. 아, 누가 어떤 영웅을 갖고 있는지도 나오네. 토디님, 러츠랑 카물. 이건 장거리가 되고 여기로 하게 되면 그냥 이동이 되죠. 사십 분, 사십일 분 걸리네. 일단 가보자. 범위를, 범위를 벗어, 여기 지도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 점선 돼 있죠. 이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거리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 노란색 거리에서 반원이 이렇게, 아니, 원이 그렇게 그려져 있죠. 지름, 반지름에서 내가 가려는 방향이 여기야. 보시면은 내가 여기 집이 저기, 여기 있거든요. 제 집이. 여기까지 가려면은 이렇게 요새를 줄 따라서 쭉 이어줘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이어서 만드세요. 지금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아. 어, 이걸 좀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초반에. 요새를 많이 지어 놓-, 놓으셔야 나중에 부담이 없어요. 요새를 지으세요. <clears throat> 도착! 드디어. 응? 아, 전투 오 초 걸리죠? 승리! 좋았어. 아, 근데 물량에 못 이기겠는데? 또 승리! 야, 이번엔 지겠는데? 그래도 세, 두 부대는 막았다.
일본인 너무 귀엽지 않아? 왜 오지 않았어? 아연. 액티브가 서로 부족한. 힘을 합쳐 노력하자. 너무 귀여워. 번역투가 너무 귀여워요, 그냥. 근데 은근 이게 번역이 잘 됩니다. 말 다 알아들어. 적의 메타쿠소는 강합니다. 쿠소가 욕 아니야? 쿠소. 십삼만 칠천 남았어요. 좀만 더 와줘, 제발. 지금 우리 토디님 지금 병력 별로 없거든? 아까 싸우셨거든? 가줘, 제발. 포포리님, 아크조크? 아, 여기는 이사 갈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어차피 우리 땅이 아니야. 우리 땅이 아니라서 거기다가 공격 당한다? 강제 이사 가게 됩니다. 퇴거 조치 당해요. 퇴거 조치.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포기하지 마. 우리는 끝까지 저항한다. 룬의 전사들은 끝까지 저항한다. 절대 포기하지 않아, 룬은.